안녕하세요, 헤이즈입니다. 오늘은 만년필이 아닌 수성펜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카키모리에서 나온 수성펜입니다. 카키모리는 원래 총알 모양의 황동닙으로 이목을 끌어서 더 유명해지기도 했죠. 이 황동닙 외에도 이 황동닙과 똑같이 생긴 디자인의 스텐 nib, 그리고 기본 standard 펜 쪽이 있습니다. 이 nib들에 관한 리뷰는 나중에 따로 이야기해보도록 하고 오늘은 수성펜 이야기를 해볼게요. 만년필이 아닌 이 수성펜이 다른 볼펜과는 달리 주목받는 이유가 있는데요. 그건 바로 일반 볼펜과는 다른 원리인 잉크를 컨버터에 넣어서 쓸 수 있는 이 독특한 방식 때문입니다. 볼펜 심을 다 사용하고 나면 심을 갈아 끼워야 하는 원리와는 달리 만년필과 같은 형식으로 컨버터에 잉크를 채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은 잉크를 좋아하고 조금 더 다양하게 활용하고 싶으신 분들껜 분명 호기심을 불러일으켰을 거라 여겨지는데요. 사실 저도 그런 호기심에 구매를 해봤거든요. 먼저 외관을 보시면 블랙 무광 코팅으로 된 디자인인데요. 매트 블랙 코팅으로 이루어진 알루미늄 body예요. 그리고 또 제가 또 매트 블랙 좋아하는 거 아셨을라나요? 무게는 17g 정도이니까 가벼운 편이라고 여기시면 될 것 같고, 다소 슬림한 편으로 만년필 중에서도 슬림한 편에 속한다는 파카의 조터나 워터맨의 헤미스피어와도 비교해봤을 때 조금 더 가는 편으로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고요. 지름이 10mm, 즉 1cm 정도 된다고 하니까 이 정도면 파버카스텔의 네오슬림 만년필과 거의 비슷한 굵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클립 디자인은 일반적으로 많이 볼 수 있는 타입이고 cap top에는 카키모리만의 심플한 시그니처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캡 오픈 방식은 push-up cap open 방식으로 부드럽게 열리고 닫히면서 이격 없이 심플하게 설계되어 있고요. Grip zone에는 미끄럼 방지를 위한 가로 스트라이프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 펜의 총 길이는 13.3cm, 뚜껑을 제외하고는 11cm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펜은 캡을 뒤에 꼽지 않고 쓰는 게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body를 돌려서 열어보면 이렇게 컨버터를 장착해서 쓸 수 있는 만년필과 같은 구조를 취하고 있는데요. 컨버터 규격은 국제 표준 규격이니 펜샵에서 공지하고 있는 참고사항을 같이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잉크 충전 방식은 컨버터에 잉크를 채워서 이렇게 보이는 홈에 끼워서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펜 끝에 롤러볼이 굴러가면서 써지는 형식으로 처음에는 다른 만년필에 비해서 발색되는 잉크의 색이 연하게 나와서 당황하기도 했었어요. 자, 여기서 제가 했던 작은 착오들을 바탕으로 여러분은 부디 한 방에 성공하셨으면 좋겠는데요. 하이라이터 용도로 쓰려고 다소 연한 계열의 잉크를 넣었더니 평소 만년필 발색보다 더 연하게 나와서 색이 흐리더라고요. 아무래도 잉크의 발색이 롤러볼이 굴러가는 데만 의지하다 보니까 그런 것 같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진한 색을 다시 넣어주려고 저는 과감하게 세척을 시전했는데요. 세척툴을 이용해 세척하려니 만년필과는 달리 롤러볼 주변에 약간의 이 빈틈새로만 잉크가 간신히 빠져나와서 세척이 원활하지 않고 500만 년이 걸리더라고요. 뒤늦게 펜샵의 권고사항을 읽어보니 카키모리 수성펜 전용 세척액을 이용하는 게 가장 좋다고 합니다. 물론 물 세척도 괜찮긴 하지만 자주 세척하면 데미지가 있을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그러니 첫 펜입을 할 때는 잉크 선정을 신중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잉크를 바꾸고 싶을 땐 세척을 한다기보다 서로 간에 크게 이질적이지 않은 잉크로 연결해서 써야 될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또 점성이 있는 끈적한 잉크들도 되도록 지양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런 잉크는 아무래도 빨리 마르듯이 굳어버리니까 볼펜 안쪽에서 굳어버리면 잉크의 흐름에 방해가 되는 요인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이 부분도 펜샵 설명에 안내되어 있더라고요. 여러분은 물건을 구매했을 때 설명서를 먼저 보시는 타입인가요? 아니면 바로 실행해 보시는 행동파이신가요? 저는 뜻밖에도 행동파인데요. 그래서 이 설명도 뒤늦게 봤더랬죠. 얼마 전 잠깐 보여드린 이 큐리나스 만년필도 닙마름 방지 기술력에서는 최고를 자랑하는 플래티넘인데도 불구하고 같이 세트로 온 이 믹서블 블루 잉크를 넣어주었더니 그 기술력을 이겨버리고 닙이 금방 마르더라고요. 다른 그린 잉크를 넣어준 큐리나스 그린은 또 닙마름에 잘 버텨주어서 편리하게 잘 사용하고 있고요. 주로 테가 뜨는 잉크들이 이런 경향이 더 크니까 테가 뜨거나 점성이 강한 잉크들을 피하셔서 맑은 잉크 위주로 넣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충전할 때 주의할 점도 있는데요. 아무래도 만년필이 아닌 볼펜이다 보니 닙을 전부 담가서 충전하는 만년필의 충전 방식 중에 하나가 아닌 컨버터만 별도로 충전을 한 후에 연결해서 사용해야 고장이 적다고 합니다. 볼펜을 다 담가버리면 이 앞머리 쪽 내부에서 잉크가 굳어버릴 수도 있어 원활하게 필기하는데 방해가 될 수도 있고요.
이와 같은 이유로 잉크가 굳기 전에 또 자주 사용을 해주는 걸 권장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부분이 만년필과는 또 다르게 사용해 주어야 했던 부분이었는데요. 뭔가 색다른 형식의 수성펜이다 보니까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많아서 단점처럼 보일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요. 일상에서 사용하는 방식은 여느 수성펜과 크게 다른 점은 없어서 무난하게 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필감은 다양한 후기들에서 보셨듯이 부드럽게 잘 굴러가는 타입인데요. 굵기는 0.5의 굵기이고 롤러볼이 구르는 느낌이 펜 끝에서 살짝 전달되기도 하는 필감이고 가늘게 피딩 좋게 잘 나가는 수성펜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 롤러볼 부분과 그 둘레 사이에 이 미세하게 떨어진 이 부분에 가방에 넣고 다니다가 처음 사용하려면 테두리에 잉크가 조금 맺혀 있고 그래서 처음에는 발색이 조금 진하게 나옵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제 컨디션을 찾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가방에 넣고 다니면서 잉크가 샌 적은 없었는데요. 비행기를 타신다면 기압을 조심해야 한다는 주의사항은 있더라고요. 오늘 이렇게 카키모리 수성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저희 아날로그 러버들은 귀찮아도 불편해도 굳이 만년필과 잉크를 쓰겠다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런 의미로 만년필과 일반 볼펜 사이의 편리함을 찾으시는 분께 볼펜심에 제한된 색상인 검정, 빨강, 파랑, 이 삼색이 너무 지겨워서 내가 원하는 색을 좀 넣어서 볼펜을 사용하고 싶다 라는 분께 추천드려볼 수 있겠습니다. 사실 저도 이런 이유로 구매한 점도 있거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 저는 카키모리의 황동nib, 스텐nib, standard nib이 워낙 정교하고 출중해서 이 수성펜도 비슷한 필감을 가지고 있을 거라 상상했는데요. 뜻밖의 펜촉과 컨버터가 독일제라고 해서 의외이기도 했습니다. 써보시면 아시겠지만 볼펜의 감성이 일본의 정교함이 아닌 유럽 쪽의 느낌이긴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필감이 그 카키모리만의 유니크한 감성과는 또 다른 느낌이 들긴 했습니다. 독일제라는 안내를 보게 된 순간 딱 납득이 되는 그런 필감이라고 할까요?